지금 리더가 시 이제 <목소리> 에밀인데 투기장에서 에밀을 리더로 썼을 경우를 생각을 해보면 어떤 경우가 나오냐면 날클 같은 거를 일부러 날씨를 한번 깔고 다시 들여보낼 수도 있고요 그래서 상대가 날클을 빼면 한번더 날씨를 깔 수도 있고 아니면은 호브! 챔피언 오브 호브 같은 것처럼 듀얼을 해서 피를 적게 남기고 그걸 한번더 다시 가져올 수도 있고요. 용도는 굉장히 많아요. 흑의장에서 애매해서 크게 나쁘지는 않다고 생각합니다. 날클 서치네요 이러면 이렇게 어 여기서 아예. I don't k 로 o w I don't know. I don't know. I don't know. I d 거 n t 바꿔주바이주고 제가, 제가 드제이패스이해스리해 버리면 삼라 때 요거 요거 하면 꼼짝없이 그냥 육 써야 되는 거거든. Blood alone can my m a i 가 지금 여기서 쓸모가 있을까요? Sure, be glad to. For me, Bilberry's honor. I exist because okay. Master Dehenna wills it so. There is but one punishment for traitors. I exist because okay. Master Dehenna wills it so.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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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렇지도 않게 얘를 뽑아버려 가지고 좀 당황스럽기는 한데 10일보다 높은 게 나와줘야 아울러가 you stand 지금 각이 나왔네요. 설마 희라는 애는 없겠지. The l y good human is a dead human. 그럼 제일 낮은 애가 얘니까 무조건 들어가죠. <놀람> 문제는 데 코르멘시가 지금 쓸게 없는데. 저거는 아 저거 왜 이렇게 살려두고 싶지 왜 이렇게 여기다 들어갈 것 같지 느낌이 그럴 일은 없겠죠 이제 앞섰네요 만드레이크 타겟이 필요하긴 합니다 We shall strike swiftly and precisely. I never cheat. <laughs> rotten little crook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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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o long have we tolerated weak, sniffling emperors. My dynasty will reign for years and longer. 다시 보니까 되게 그렇게 막 좋아 보이진 않네요. 핑계입니다. 후공의 가호가 함께하길 빌어야죠. 가 있어 없잖아 이도 하나 있네. 내 아! 스테파노로 양념을 좀 쳐먹자. I n e ah China's the revolution is inevitable merely a matter of time

I don't like to h o m down. I live to serve. There's no good, nor evil, only pain. Ah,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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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빼기 싫은데. 갑시다. 저한테 가장 이상적인 지금부터 가장 이상적인 시나리오는 제가 앞서고 있을 때 상대가 한 장을 썼는데 밸류를 못 따라왔다. 그게 가장 이상적인. I don't work for free. I don't for free. appearances can be deceiving. Oing, we all make sacrifices, the Empire, our cause. 1 8점안 되네요. 아직은 안 되고 리더까지 던져. My dynasty will r e i n for years 아다. 어 나도 캐리오버. 나도 캐리오버. 그럼 돼요. 음, what is it I fancy today? 이 아이템 뺍시다. 지금 빨리 뺍시다.

큰일났어요. 상대가 폴스 시리가 있다는 걸 우리가 알았기 때문에. Hundred a n 테막지나 카드가 없는 걸? 폴스 <목소리> 시리가라 카드가 없으면 나가자마자 18점짜리 카드가 되는 거라. My d y n a 1000 years and l 어? So vanish. So vanish. Oh? Oh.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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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브를 버려요 퀴리를 버려요 지금, 손에서, 이 프레이 어가 놀긴하 는데. <놀람> <놀람> 네, 왜왜왜왜 캐리어볼을 바꾼 걸까요? 얘도 있잖아. 얘 커지드잖아. 이거는 뭐, 몰랐다고밖에 설명이 안 되죠? 아아아 패스해줍시다 예, 네, 이용해서 해줍시다슈퍼이용라서드에서 빼네 어차피 젤루서네가해서이기 때문에 났네요. 정말 크네 f o great side. 야가더날 뻔했죠. We all make sacrifices. 그래, 나 네, 이럴 것 같아요. 어차피 이건 적, 의 카드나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몇다 걸어주는 게 딱히 뭐 손해는 아닙니다. I will not let this become a second sodom. I know you're in trouble. I can help. 5점까지 얘가 클거고 아니다 4점인가? 패스 딱딱 딱. 5점까지 크네요 그럼 10 2장으로 11못 뽑으면 제가 지는건데 그럴리가 없잖아요 아아 내가 패스하면 넘어가네 MOVE O,